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수요일 저녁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어요? 비가 오는 지역이 많았었는데 좀 다니는 길 괜찮으셨어요? 비가 많이 오든 적게 오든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여기 다복다복 다육농장에 왔어요. 지난번에 제가 이 하월시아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아주 인기가 폭발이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고 여기 놀러 오신 분들도 많이 데려가셨는데요. 여러분 날씨 좋아졌잖아요. 날씨가 덥지만 여러분 더운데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친구분들하고 손잡고 여기 용인에 한번 놀러 오세요. 직접 여기 찾아오시면은 찾아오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물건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니까요. 직접 오셔가지고 많은 아이들 보시면서 데려가시기도 하시면서 서비스도 많이 주신다고 하시고 할인도 많이 해주시니까 꼭 친구분들 손잡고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소는 남겨놓겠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하월시아를 몇 종류를 준비를 했냐면 오늘은 27가지의 종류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나왔던 아이들도 있지만 신품종이 많이 있어요. 제가 처음 보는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 요거 이제 하월시아가 많지 않대요. 요걸 또 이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보내드릴 때 여러분 득템하셨으면 좋겠고, 베란다 안쪽에서도 키워도 되는 아주 좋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잘 커요. 잘 안 죽어요. 초보분들도 잘 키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데려가셔서 한번 잘 키워보시기를 강추드려요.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이 화분 드리는데 화분이요 좀 작잖아요. 작지만 가격 있는 화분이에요. 얘가 10,000원인가 그렇게 할 거예요. 요걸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러면 지금 얼마나 많이 할인이 되는지 아시겠죠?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요게 18,000원인가 그랬어요. 오리 화분 15,000원에서 18,000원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하지만 가격이 있는 화분을 여러분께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요 선물 드린다고 합니다. 선물도 받아가세요. 자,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의 이 아이는 쿠페리스 금이래요. 쿠페리스 금. 하월시아의 금이 이렇게 백금이 들어가 있어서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하월시아는 무늬가 어떤 무늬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라고 했잖아요. 옛날에 얘네들이요 진짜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몇십만 원에 몇백만 원까지 했어요. 근데 지금 가격 진짜 완전 X값 됐어요. 사장님도 옛날에 진짜 가격 거했던 아이들인데 완전 X값 돼가지고 이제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자구 번식이 아주 잘 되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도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옵투시아 금이에요. 옵투시아 금.
옵토시아 금은요, 이 아이가 지금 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맑고요. 핑크빛이 올라오잖아요. 핑크빛도 올라오면서 이제 금기가 많이 발현이 될 거예요. 사이즈를 좀 키워주셔야 합니다. 얘는 10,000원에 보내드려요. 옵토시아 금 하면은 여러분 엑스땡땡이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지. 자, 세 번째가 설국 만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만상이 가격이 꽤 거한 아이인 거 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설국, 그래서 이렇게 약간 눈이 쌓인 듯이 하얀색으로 이렇게 무늬가 있다 해서 설국 만상인데, 얘네 진짜 가격이 거했던 아이인데 지금 28,000원에 보내드려요. 요런 무늬가 진짜 가격이 좀 있거든요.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자, 얘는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자, 이렇게 밥이 많아요. 10도는 넘어 보이죠? 자, 이 아이를 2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이 녹옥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녹옥. 그러니까 옥색빛이 나기 때문에, 그러면서 녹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녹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통통하면서 여기 무늬가 아주 특이해요. 근데 옥색, 진짜 옥색 같죠? 옥. 그걸 아시죠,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28,000원에 보내드려요. 자, 요것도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똥땡 잎장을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들이 통통하죠. 엄청 통통하죠. 아주 맑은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아이 황홀한 회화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황홀한 회화금 지난번에도 소개시켜드렸어요. 얘도 인기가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데려왔대요. 여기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올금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떼어주지 마시고 그냥 요대로 키우시면은 아주 예쁜 모습을 계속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아이 40,000원이에요. 40,000원. 자, 그린탑도 제가 그린탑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여기서 데려갔는데 얘가 자구를 진짜 많이 달아줘요. 이렇게 옆에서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인데 가격이 얼마냐면 6,000원이에요. 가격 너무 착하죠. 그래서 요거 녹색빛을 띠고 있으면서 그린탑이라고 이렇게 별처럼 생겼어요. 그쵸? 별처럼 생겨서 그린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요 아이는 피그마에라는, 피그마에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는데 여기 요 무늬가 특이하죠. 그러면서 약간 까실까실한, 요 까시는 아니고요, 털인데 약간 까실까실한 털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군생을 이루고 있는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피그마의 군생이다. 피그마의 군생. 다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요런 아이들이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요거 하월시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무늬 좋아하셔가지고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22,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얘가 베노스타라는 아이예요. 베노스타. 요런 아이들이 갈변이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햇볕을 보면 갈변이 되는데 얘는 원래가 이런 색이에요. 원래 이렇게 갈색으로 물이 들인 아이고 지금 전부 다 이렇게 갈색빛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햇볕에 노출하지 마시고요. 그냥 방그늘에서 키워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자구 번식도 잘 되면서 아주 멋진 아이. 얘도 이렇게 약간 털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털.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군생을 이루고 있는 베누스타라는 아이는 27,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옥선이 있어요. 옥선이라는 아이인데, 자, 이렇게 제가 쑥 절편을 썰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특이한 아이인데 지금 여기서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진짜 제가 초보 때 얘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요런 아이 키우고 싶어가지고. 근데 가격이 너무 거해가지고 못 데려왔는데 얘 25,000원이에요. 이 정도로 풍성한데 25,000원이면 진짜 많이 착해진 거예요. 얘 기본이 5만원이 넘었던 아이입니다. 자, 멋지죠? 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뒤로 가면은 요 아이 금도 있고요. 요거보다 뚱땡이 새로 나온 아이도 있어요. 요런 거 좋아하신 분이시라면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보세요. 자, 얘가 몰도르라는 아이다. 몰도르. 몰도르도 여기 약간 털 같은 게 있어 보이잖아요. 약간 까실까실한 그런 느낌으로 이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 좀 큰 사이즈라서 얘는 15,000원인데요. 여기는 조금 작은 사이즈, 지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작은 사이즈로 얘 10,000원인데 이렇게 큰 사이즈가 이제 없대요. 더 이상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키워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드릴 때 데려가세요. 요 작은 사이즈는 10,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야로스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야로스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죠. 얘도 풍성한 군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약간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녹색빛을 띠고 있으면서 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런 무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얘네가 금이 아니라 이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 하월시아인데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야로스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이 얼마나 착하냐면 5,000원이에요. 이렇게 풍성한 군생인데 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자구번식이 정말 잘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떼어서 선물 드려도 누구 드려도 여러분은 또 번식하고 또 번식하고 그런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키우시기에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이런 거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도 너무 착하잖아요. 자, 다음 요 아이는 스프링 불불라 컨너스래요. 스프링 불불라 컨너스. 이름 너무 어렵죠? <laughs> 자, 이 아이가 25,000원에 드리는데 요렇게 특이해요. 잎장은 뾰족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통통하면서 무늬가 이렇게 있으면서 그리고 잎장은 맑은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 자, 요런 아이들은 또 가격이 있어요. 요게 요런 것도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얘는 25,000원이면서 저는 요런 이름은 처음 들어봤어요. 스프링 불불라 컨너스라는 아이. 자, 이름 어렵습니다. 자, 이 아이는 백재성이라는 아이. 백재성. 백재성도 저는 처음 봤어요. 이렇게 하얀 무늬를 가지고 있으면서 자구도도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얘는 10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여기도 자구 많이 나오고 있죠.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백재성이라는 아이를 13,000원에 보내드려요. 13,000원. 이 아이도 아주 특이합니다. 자, 여기 오코보 픽타라는 애 있어. 오코보 픽타. 자, 오, 얘 가격 있네요. 얘는 5만원이래요. 어머, 세상에. 그러니까 이 가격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즘 보세요. 무늬가 아주 특이하죠. 요런 무늬랑 요런 무늬랑 비슷하고 생긴 게 비슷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가격이 천차만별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아주 얘는 똘똘하게 생겼네요. 자, 요 아이는 오코보 픽타. 그래서 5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만상 루비 크리스탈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왜 루비 크리스탈이냐? 루비색으로 물들어요. 핑크색으로 물드는데요. 지금 물이 안 들었죠. 지금 물이 안 들었잖아요. 제가 물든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데 요렇게 물드는데요. 요 아이는 지금 어느 분이 찜해서 데려가기로 되어 있는 아이라서 판매는 요건 판매 못해요. 근데 얘는 지금 자구가 많이 안 나왔죠. 얘는 자구 많이 나오면서 이제 가을에 물들면 요렇게 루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래요. 그래서 만상 루비 크리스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 3만원이에요. 3만원. 그래서 루비색으로 물더니 얼마나 특이하고 예쁘겠어요. 우리가 요런 아이들 물 잘 안 들잖아요. 이것도 이제 조금 있으면 물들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를 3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수정이 있습니다. 자수정. 자수정 요 아이가 2만원이었는데 2만원에 판매하고 2만원 넘고 그랬었는데 제 얘를 18,000원에 보내드려요. 18,000원. 7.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자수정입니다. 요것도 자구가 이제 많이 나와요. 저는 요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땅땅해져요. 물은 어떻게 주냐? 이렇게 만졌을 때 말랑말랑하다 그러면 저면관수 해주시면 돼요. 물 자주 주시면 안 돼요. 얘는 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물 자주 주시지 마시고 말랑말랑 물 고플 때 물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아트로푸스카라는 아이도 이렇게 멋진 모양을 가지고 맑죠. 얘도 투명하죠. 얘 수정 같죠, 수정. 그러니까 이런 하월시아 애들이 수정처럼 이렇게 맑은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엄청 특이하죠. 얘는 무늬가 진짜 특이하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이렇게 또 이렇게 똘똘하게 또 제 모습을 갖춘 아이들도 있어요. 얘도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얘는 18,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18,000원. 아트로푸스카 18,000원이고요. 여기 킹 옥선이라는 아이 있어요. 얘가 새로 나온 아이예요. 옥선 중에서 뚱땡이 잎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킹 옥선이에요. 잎장이 엄청 통통해요. 얘 좀 보세요. 엄청 통통한 아이. 그래서 새로 나온 신품종인가 봐요. 얘가 신품종이래요. 이렇게 멋있어요. 이거 좀 보세요. 얘네가 가격이요, 몇십만 원 하던 아이예요. 그런데 지금 이 아이는 65,000원이에요. 65,000원. 신품종으로 나와가지고 65,000원인데 아주 멋있어요. 뚱땡이 진짜 뚱뚱해요. 와, 세상에. 오, 이런 거 멋지지 않아요? 근데 가격이 좀 있죠? 65,000원. 자, 이 아이는 블랙 아이입니다. 블랙 아이. 까만색으로 물들 것 같아요. 라인을 까만색으로 물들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투명하면서, 이렇게 투명하면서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얘도 군생을 이루고 있으면서 이렇게 이제 물이 들면 검은색으로 이렇게 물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이 블랙 아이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15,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15,000원. 자, 20번의 이 아이가 수입니다. 수. 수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수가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자구를 또 많이 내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 수가 많이들 이제 초보분들은 많이 데려가서 키우시죠. 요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수가 아주 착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많이 데려가시는데 초보분들은 요렇게 가격 착한 아이들, 그리고 자구를 이렇게 풍성하게 달고 있는데, 그리고 요 무늬도 이렇게 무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4,000원에 드리니까 요런 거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자, 여기 녹보초 금이 있어요. 녹보초 금.
녹보초 금인데 지금 어떤 게 금기를 발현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이 아이 자체가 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잖아요. 근데 얘를 3,000원이에요. 녹보초 금인데 3,000원이에요, 여러분. 이런 하월시아 금은요, 오리지널 금은 가격이 꽤 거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름이 그냥 녹보초 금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렇게 투명하면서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3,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가넷 로제트라는, 가넷 로제트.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캐롤이랑 비슷하다 그랬죠. 캐롤. 그 화이트 캐롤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길다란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는 이 아이는 가넷 로제트라는 아이입니다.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차고 넘치고 있어요. 자, 이 아이 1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8,000원. 자, 옥류금이 있습니다. 옥류금. 얘는 진짜 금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금기가 발현되고 있죠. 얘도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가격은 4,000원이에요. 이런 거는 가격이 진짜 착하죠. 그래서 초보분들이 키우시기에 좋은 아이들. 자, 이 아이는 옥류금입니다. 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마조네스 청옥이에요. 아마조네스 청옥. 와, 아마조네스. 요렇게 맑은 것 좀 보세요. 진짜 멋지다 얘는. 이렇게 무늬가 특이한 아이들이 얘네가 가격이 진짜 거해요. 여러분 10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요거 좀 보세요. 맑죠? 위에가 맑고, 얘는 털이 없어요. 털 없고 그냥 이렇게 매끈매끈하면서 투명한 이렇게 무늬를 가지고 있는 이 아이는 40,000원이에요. 40,000원. 가격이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가격 꽤 거해 보이죠? 자, 이 아이를 40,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5번에 여기가 콤프토니아 백설이래요. 콤프토니아 백설. 여기 백설. 뭐랄까 눈이 쌓인 것처럼 이렇게 하얀색 무늬를 가지고 있는 무늬가 엄청 특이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런 아이들이 가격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아이는 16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아우, 멋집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20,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20,000원. 자, 여기 옥선이 있어요. 옥선이 자구가 많죠. 이 층수도 많죠. 이렇게 여기 한 자구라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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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구가 많은 거죠. 군생을 이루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32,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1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얘는 32,000원입니다. 요런 거 멋있어요. 특이해요. 여기서 이제 무늬가 아주 특이한 무늬가 나오거든요. 여러분, 요런 거 좋아하신 분이시라면 얼른 데려가세요. 자, 마지막으로 가격이 엄청 거한 아이가 나왔습니다. 얘가 옥선 금이래요. 금. 자, 옥선금 요 옛날에는 여러분 13만 원인데 100만 원이 넘었던 아이래요. 세상에. 저도 알아요. 제가 이런 거 좋아했었다 그랬잖아요. 초보 때 겁도 없이 가격이 엄청 거해가지고 물론 못 키웠어요. 그냥 좋아하기만 했어요. 그래서 계속 엑스땡땡이 이런 데 들어가서 계속 바구니에 담아놓기만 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놓기만 하고 사진 못했는데 요 금이 잘 들어가 있잖아요. 와, 근데 진짜 10% 정도만 받고 보내드린 것 같아요. 예전에는 얘네가 130만 원, 150만 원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착해진 거예요. <gasps> 13만 원에 보내드려요. 이렇게 금을 가지고 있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와, 멋지다. 자, 이 아이를 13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까지, 옥선 금까지 해서 오늘 하월시아를 27종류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어요. 자, 이제 안 나온대요. 하월시아도 나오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키워가지고 한참 뒤에나 좀 큰 사이즈를 보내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내드릴 때요. 또 인기가 좋아서 여름에 왜냐면 밖에다 내놓지 않고 베란다 안쪽에서도 잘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요런 거 많이들 이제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좋아서 한 번 더 여러분께 다른 종류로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난번에 못 데려가신 분들 지금 데려가셔서 저는 이제 요 루비 크리스탈, 만상 루비 크리스탈하고 요렇게 뭐 킹옥선 이렇게 막 새로 나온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 진짜 멋있어요. 예. 아트로 푸스카 요 아이도 멋있어요. 요거는 지난번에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것 같은데 멋진 모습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요. 가격이 좀 거하긴 하지만 착한 아이들을 여러분 데려가셔서 한번 잘 키워보세요. 자구 내어주고 번식력이 아주 좋아서 키우는 재미가 진짜 쏠쏠하실 거예요. 이런 거 데려가셔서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착하게 보내드릴게요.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졌어요. 그리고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장마철이라서 언제 소나기가 언제 내릴지 모르니까 또 올여름에 비가 많이 온다고 했으니까요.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평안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